오늘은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방을 되게 꾸미고 싶다는 생각이 확 들어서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되게 이쁜 방 생각하시면은 막 가랜드 쳐져 있고 되게 심플하면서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아, 나도 이제 방을 꾸며볼까 생각했는데 제일 쉬운 게 가랜드라고 생각을 해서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줄은 되게 여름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진짜 시원시원한 색이어서 마음에 들어요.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그래서 어디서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. 죄송합니다. 일단 종이, 저는 줄 색깔과 맞게 종이를 사용할 건데 일단 종이를 접어주세요. 반으로 넣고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. 세모나게 잘라주세요. 일단 이렇게 완성을 시켜줬으면요. 잠시 이쪽으로 치우고 줄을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닫아주세요. 일자로. 그 다음에 테이프 준비해주시고 이거 여기를 펴서 테이프를 똑 떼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이렇게 동그랗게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붙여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줄을 가운데 넣으시고 이거를 입을 딱 닫아주시면 완성! 이거 다 달아주세요. 짠! 이제 벽에다가 붙여볼게요. 짠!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